네, 헤라님, 최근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그 다큐멘터리 영화 그 문재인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문 전 대통령이 그 5년간의 성취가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져서 허망하다 이런 발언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제 국무회의에서 그 윤 대통령이 문 전 대통령이 그렇게 발언한 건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제 동아일보 그 기자와의 그 통화에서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전 정부의 정책들이 비정상적이다라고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고, 그래서 그 참모들에게 그 문 대통령이 성취가 허물어졌다라고 얘기한 거는 우리 정부가 잘하고 있다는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독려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그런 얘기를 한 목적이 언론에다가 우리가 잘한다, 국민한테 지지 얻고 싶고 이번 정부가 지지율이 높아지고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야 정책 추진이 빨리 될 거 아니야, 그치? 한 건데 마이너스지 오히려. 왜냐하면 사람은 항상 자기 인정받고 싶을 때 남의 잘못을 비판하면서 인정받으려고 해요. 이걸 우리가 열등이 에고라고 얘기하죠. 왜? 열등이 에고라고 이름 붙이고 왜 이름 붙였냐면 자기 뜻대로 안 될 때 열등하지요. 내 뜻대로 할 수 있으면 우월하지, 그치? 그래서 내 뜻대로 안 되게 한다고 그래서 열등이 에고예요. 열등이 마음을 쓰면 열등한 결과가 와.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열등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남을 내리고 나를 올리는 마음. 남을 수치 줬어. 넌 틀렸다. 나는 상대적으로 잘했다. 이럴 때 열등이 에고인데, 그 중에서 열등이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나는 다 맞고 너는 다 틀려. 그런 사람 존재하지 않아요. 아무리 위대한 인물도, 그치? 그 위대하다는 링컨 대통령도 굉장히 우울증 환자였고 되게 개인적으로는 아프고 힘들고 실패도 여러 번 했고, 그치? 자기 스스로 열등감도 많이 느끼고, 어떤 위대한 사람도 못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열등하고 다 못한다고 하는 사람도 하나 정도는 잘해. 그래서 많은 사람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나는 무조건 다 맞다고, 그리고 다 잘한다고 여기거나, 또는 나는 무조건 다 틀리고 다 못한다고 느껴. 그래서 상대적으로 남을 보면서 남을 무조건 추종하는 광신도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저 교주라 할지라도 잘못하는 게 있는데 저 사람은 다 맞아. 내 허벅지 만져도 맞아. 그래서 나는 다 틀려. 가서 그 짓이 되는 거야. 또는 사이비 교주하는 사람은 나는 어떤 짓을 해도 다 맞다. 너희들이 다 틀려. 나 따라와. 이런 사람이거든. 그래서 그런 열등의 에고들이 하는 짓을 보면 두려움이 올라오고 믿을 수가 없고, 사람들이 합리적인 사람은 따르지 않아요. 그런 사람을 따르는 사람은 아주 광적인 사람들. 그래서 정치인 중에서 극우 굿즈하는 어때요? 무조건 우리 편 맞다고 따르는 사람들은 광적인 사람이니까 국민들이 그 사람들을 보면 두렵잖아. 근데 내가 오늘 기사 보고 정말 깜짝 놀란 게 그 문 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두 분 다 열등이 마음이 올라왔는데 그걸 못 알아차리니까 딸려가잖아.
그래서 문 전 대통령이 5년간의 성취가 다 무너졌다? 그러면 자기는 5년간 성취만 했고 이번 정권은 다 무너뜨린 정권이냐고. 그건 무슨 얘기예요? 자기는 다 잘했고 이번 정권은 다 못했다고 하는 거고, 윤 대통령은 또 그걸 받아서 아니 문 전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우리 잘하는 거다. 저쪽은 비정상이고 우리는 정상이다. 다 이상하고 우리는 다 맞다 이랬잖아. 이게 엄청난 열등의 마음이야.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도 않고 그렇게 보는 그 마음의 눈이 문제가 있는 거죠. 상식적인 국민이라면 두려워. 두 대통령을 보면서 되게 열등의 마음도 올라오고, 와, 우리 대통령들이 왜 저럴까? 왜 저렇게밖에 얘기를 못하나? 남을 갖다 깎아내리면서 우리는 무조건 맞고 다 잘하고 저쪽은 다 틀렸다고 얘기하는 그 마음을 보면서 두렵고 마음을 주고 싶지 않아. 지지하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그렇게 열등한 소리를 하고 열등한 행동을 하니까 열등의 에고가 말할 때 사람을 설득을 못하는 거예요. 설득하려고 얘기했는데 국민이 그걸 보면서 수치스러워. 그 열등이를 보면서 또 너무 무서워. 저런 의식을 갖고 나라 일을 하니 어떻게 하겠나. 정상적이면 이렇게 얘기하죠. 전 정부에는 이게 성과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성과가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정부에 이렇게 하는 거는 계속 발전시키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잘못한 이런 거는 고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맞는 거예요. 아무리 다 잘못해도 잘한 게 한두 개는 있거든. 그치? 그래서 그런 거는 계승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때 국민이 아, 참 잘하고 있다. 안심이 되고 정상적인 의식으로 보여. 의식이 이상해 보여서 되게 두렵고 그 와중에 극좌와 극우 국민들만 서로 자기 편 맞다고 또 싸우네. 갈라치기 해서 계속 싸우게 하는 의식이 열등이 의식이죠. 그 열등이 마음을 못 보니까, 마음을 보고 정치를 안 하니까 저런 말을 하고 결과가 잘 나오길 바라는 거야. 우리 편 들어주길 바라는 거예요. 정상적인 국민은 편을 안 들어주고 중도층이 자꾸 등 돌리는 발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 기사에도 보니까 그 국무회의 때 그 윤 대통령이 하신 말씀이 전 정부의 어떤 그런 정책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이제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사실 그게 이렇게 틀린 말은 아니었거든요. 다 어떤 부분 다 맞는 말이고 그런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그 전 정부를 되게 비난을 하면서 우리 정부는 이렇게 잘한다. 내가 하는 건 다 맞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계속 하시니까 거기서 오히려 공을 다 이렇게 까먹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열등이 에고는 구업을 짓는 거예요. 사람이, 국민이 다 알고 있어. 국민은 전부 내면에 모든 사람은 신성이 있기 때문에 마음으로 그 사람을 봐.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도 우리 옆에 어떤 사람이 나 잘했다고 막 이러면 그 사람 뭐야 재수없어 이렇게 얘기하지, 잘하셨네요 이러지 않아.
그렇죠.
근데 열심히 일해놓고 자기 공을 막 내세우지 않는 사람 보면 칭찬해주고 싶어. 그나마 이번 정권에서 한동훈 장관이 그걸 제일 잘해요. 막 자기를 막 내세우지는 않아. 근데 할 일이 이렇고 이 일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민 마음을 이해해줘. 그러니까 칭찬받는 거야. 근데 그분이 만약에 내가 이렇게 잘했다고 난리치면 국민들이 그걸 고깝게 볼걸? 그치? 그분도 사실은 국정감사에 나와서 몇 번 야당 의원에게 딱딱딱 지적했는데 그것만 갖고도 국민이 지적한다고 뭐라고 하잖아. 겸손한 사람을 제일 좋아하는 법이야. 하늘이 제일 좋아하고 국민의 마음이 제일 좋아해. 똑똑한 사람보다 겸손한 사람이 좋은데 자꾸 자기 한 거가 맞다고 하면서 자화자찬하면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고 잘 못하는 열등이도 제가 이렇게 못합니다 이럴 때는 표를 주는 거예요. <laughs> 마음을 주는 거야. 그걸 알아야 돼, 이번 정부는. 그래서 겸허하게 자기의 어떤 그런 잘한 것도 그냥 내세우지 않아도 다 아는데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그냥 국민이 알아주잖아. 일 잘한다. 국민 마음 이해해준다. 막 이러잖아. 그치? 그걸 배워야 돼.
근데 어떻게 보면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가 사실 모든 정치인과 모든 공직자들이 당연히 가져야 할 자세인데 그분이 되게 특별하게 엄청난 뭐 특출난 걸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그냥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거에 충실하시는 건데 너무 다른 분들이 다들 <laughs> 이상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위대한 이슈 하면서 왜 버럭거리겠어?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비상식적인 사람들이 정치하는지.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이니까 화를 낸 거야. 근데 요새는 화를 안 내잖아. 이제 알았어. 다 그렇다는 걸. 여당 야당 다 그렇고 모든 정치인이 마음을 안 봐서 자기가 얼마나 열등한 짓을 하면서 국민한테 국민이 모든 걸 알고 있는 신성이 있다는 걸 모르고 국민을 너무 무시하는 거예요. 무지한 줄 알고 내가 맞다고 하면 내 말을 들어줄 줄 알고 아주 무지한 국민 일부. 그 국자파나 그렇지 건전한 상식이 있는 중도파는 다 보고 있어. 잘할 때 내가 잘했다고 얘기 안 해도 다 알고 있고 내가 잘못할 때 나를 방탄하면서 나 아니거든 해도 다 알고 있어요. 그 민주당은 자기가 못하고 도둑질한 것도 다 방탄하지만 다 국민이 보고 있고 이쪽에 여당은 자기 잘한 거 막 잘난 척 하면 보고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 태도가 교만하니까 싫어하는 거죠.
정책적으로도 뭔가 5년 동안은 막 이쪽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5년 동안 막 이쪽으로 가다가 하니까 외교 정책이나 교육 정책이나 이런 게 너무 막 갈피를 못 잡고 한 방향으로 쭉 못 가니까 성장에도 엄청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5년 동안 일로 확 가다가 이게 아닌가 봐요. 절로 가서 또 싹 가다가. 그러니까 맨날 기업들도 그렇고 교육정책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 러시아나 중국에 진출한 기업 지난번엔 친중 정책 써서 거기를 막 갔다가 이번에는 확 트니까 국민들이 그 피해를 다 보는 거예요. 서서히 틀어야 되거든. 그러려면 전 정부의 정책을 계승할 건 하고 조금씩 노선을 바꿔줘야 국민이 그 피해를 안 보고 나라가 일관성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도 이번에 우리나라의 호의를 확 못 받아들이는 게 전 정부 때 너무 그 길을 하니까 또 정권 바뀌면 어떻게 될 줄 알아?
그렇죠.
저것들을 보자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나라의 국익에도 엄청난 손실이거든. 그러니까 저렇게 바보짓을 하는 게 열등이 마음이야. 마음 공부를 안 해서 마음을 못 보니까 열등한 짓을 해서 국민한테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중요한지 몰라.
내가 보기에 옳다 그르다만 중요하다고 생각해. 누구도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이게 정말 맞나 한 번쯤 의심해 봐야 되는데 열등한 마음이 센 사람일수록 절대 의심 안 해요. 나는 진짜 맞다고 느껴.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뭐가 모자라서 저렇다고 느껴. 이게 이상한 거예요. 어떻게 나는 완벽하고 나는 이렇게 완전히 아는 사람이고 남은 모자란 사람이야. 그게 참 이상한 거죠. 남이 주장할 때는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주장하지? 내가 뭐가 잘못 알고 있나? 한 번쯤은 생각해야 되는데 전부 그게가 있는 열등이들은 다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
그 말씀을 들으니까 오늘 또 국무회의에서 윤 대통령께서 그 한일 정상회담의 성과에 대해서 그동안 우리가 절대 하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발언하신 게 그게 생각이 나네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나는 들으면서 깜짝 놀란 게 그동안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 그러니까 간절히 원했던 일이 이루어진다고 식으로 얘기했는데 국민이 간절히 원한 게 아니야.
네.
국민은 많이 반대했잖아. 강제징용 제3자 배상안. 본인이 간절히 원하던 일을 이루었으면 본인이 만족해. 그렇지만 국민이 만족 못하는 것 같으니까 설득해야 돼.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일본하고 잘 지내야, 한미일 공조해야 지금 이런 엄중한 상황에서 돌파합니다. 이렇게 국민의 마음을 설득해야 되는데 국민한테 지금 인정받으려고 해요. 본인이 원하는 걸 해놓고. 그거 되게 이상한 거지. 내가 원하는 대학에 붙었어. 부모는 그 대학 가기를 원하지 않았어. 다른 대학을 원해. 근데 붙어놓고 이렇게 상상 못했던 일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잘했다고 이러면
엄청 그 자부심에 <laughs> 차 있는
아유, 네.
그러니까 그러면 부모는 뭐야, 내가 원했던 대학 다.
그. 네.
그러니까 국민 입장에서는 왜 칭찬해달라고 하지? 우리가 그렇게 일본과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대다수 국민이 원하지 않았는데 그걸 보면서 너무 마음을 모르는구나. 국민 마음을 읽지를 못하는구나. 그래서 이번 정부는 정말 국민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자기가 열등이 마음 올라와서 열등이를 쓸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수치를 떤다고 하지, 열등이가. 남을 막 이렇게 내리고 나를 막 올릴 때 얼마나 수치스러워.
그쵸.
우쭐우쭐 할 때. 그리고 여러분이 뭘 잘못했을 때 내가 지적할 때 네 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변명하고 핑계대면 제가 얼마나 혼내킵니까? 그치? 혼내키잖아. 그것도 열등이거든. 딱 받아들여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그걸 못해요. 그러니까 맨날 국민들이 보고 평가하는 게 뭐냐면 마음의 태도를 보고 지지를 하고 평가를 하는데, 자꾸 정치인들은 뭔가 자기가 정책을 수립해서 뭘 이렇게 하면 항상 그 사람의 태도를 보고 점수를 주는 거야. 그래서 실수를 해도 상관이 없는 게 실수하고 나서 그 다음에 태도. 잘못했습니다 하고 탁 받아들일 때 그건 열등이가 아닌 거야. 열등이의 태도는 뭐예요? 찌질하게 그게요, 제가 저래서 그런 거예요. 나는 그런 적이 없어요. 나는 그럴 수밖에 없어. 이게 변명하고 핑계대고 고집부리고 인정 안 할 때 제일 찌질하고 열등하다고. 제가 그거를 제일 많이 제자들을 혼내키는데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표를 깎여. 실수했어도 잘못했습니다. 탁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이면 쿨하다 그러지 우리가. 그러면 오히려 점수가 올라갈 텐데 마음을 몰라서 맨날 똥볼 차는 거죠.
계속 그렇게 똥볼을 차시는 게 지금 이제 여야 정치인들이 보면 그 목적의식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응.
다 본인들의 그 역할에 대해서 뚜렷하게 그거를 잡고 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든 그 상대방을 비난하고 내가 올라가려고 거기에 꽂혀 있다 보니까 민생과 국민에만 집중해야 되는데 계속 그 상대방을 어떻게 공격할까 여기에만 집중돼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직업인들은 다 업정신이란 걸 갖는데 업정신 어디서 나오냐면 마음가짐. 그래서 최고 중요한 게 내가 여러분한테 일 시킬 때 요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적이 없어요. 딱 모여놓고 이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그걸 가르쳐요. 그쵸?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야. 국회의원 하면 국민을 위하는 마음, 국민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고 다수의 국민이 가장 원하는 걸 그걸 법을 제정하고 그 일을 추진해서 국민께 편하게 해주고 국민한테 사랑받는 직업. 그 마음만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가짐을 안 배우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나 사랑받고 싶은 에고에 빠져갖고 윗사람 눈치 보면서 대통령 마음만 살피고, 그래서 국민 마음이 원하는 것보다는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 그리고 어떻게든 이겨먹고 싶고 국민한테 더 인정받고 싶은 길은 국민 마음을 보는 길인데 그걸 그 업정신을, 마음가짐을 가지지 않으니까, 그걸 배우지 않았으니까 국민의힘은 민주당 공격, 민주당은 국민의힘 공격, 서로 공격하면서 내가 맞다고 열등이 짓을 해요. 국민 여러분, 제 잘못했어요, 똥볼 찼어요, 보세요 하면서 남을 갖다 깎아내리면서 나 사랑받겠다는 열등이로 수치를 떨고 있는 거야. 그걸 보는 국민은 한심한 거지. 그러니까 국민들은 어떤 이런 열등이 에고라든가 수치 에고 이런 거 다 몰라도 우리 모두는 신성이 내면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보면서 마음 쓰는 걸 보고 판단하게 돼 있는 거예요. 완전히 열등이에 완전히 함몰돼 있거나 열등이 두렵다고 버린 구구국자 국민들 빼놓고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의식을 가진 국민은 그 사람이 하는 걸 보면서 아우 너무 수치스럽다. 왜 저렇게 할까? 왜 저렇게 의식 수준이 저렇게 저질이고 낮을까? 응? 국회의원이 막 도둑놈 마음 쓰고 사기꾼 마음 쓰고 거짓말하고 뻔히 탄로날 거짓말을 계속하고 변명하고 핑계대고 거짓 코스프레하고 그리고 맨날 간신배처럼 아부하고 대통령한테 그리고 오리발 내밀고 권력 얻으려고 싸움질하고 미움질하고 이런 거 보면서 그 마음을 보고 지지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공부가 정말 필요하다는 거. 위대한 이슈가 나타나는 이유가 그거죠. 정치인이 마음 공부를 안 하고 다 머리 좋은 사람 아닙니까? 서울대 나오고 무슨 사법고시 합격하고. 근데 이게 완전 애기지 애기. 열등이로 우쭐우쭐하면서 나 잘했다고 하면서 남 깎아내리는. 자기 마음을 못 보니까 열등이 마음도 모르고 수치도 모르고 두려움도 국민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교만한 마음을 자기가 볼 줄 모르니까 그래서 위대한 이슈 나타나서 이렇게 버럭버럭 하는데 정치뿐이 아니죠. 교육이나 문화나 경제나 예술이나 모든 부분이 이 마음을 알아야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요. 마음을 알리려고 나타나서 이렇게 마음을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정치도 마음만 알면 다 해요.
국민 앞에서 사람이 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지. 그럼 잘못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럼 우리 국민은 너그러워. 다 용서해줘. 그러면 되는 거야. 뭐 실수 안 하려고 할 필요 없어. 그런데 실수 완벽하게 안 했어도 나 잘했죠. 나 따라오세요. 정신승리하면서 국민은 아무것도 모르죠. 나 따라와. 이러면 완전 깎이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북한에서 무슨 뉴스가 나왔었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되게 북한이랑 이렇게 척을 지고 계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북한 뉴스에서 윤석열 대통령 되게 싫어하니까 우리는 그냥 윤석열 그 인간이 싫다 이렇게 아나운서가 <laughs> 발언을 했는데 거의 뭔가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그 극단성이 그런 북한이랑도 거의 똑같구나 마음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렇지. 우리 민족이 일본도 극우 극좌가 있잖아. 그렇지? 일본과 우리나라 정서가 사람들이 극단적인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의식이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극단적인 왜곡된 눈으로 나는 다 맞고 너는 다 틀리고 나는 다 잘났고 너는 다 못났고 이런 이 비정상적인 인간이자 그런 인간이 존재하나 이 세상에? 우리 모두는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고 틀릴 때 있고 맞을 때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건전한 상식적인 인간이고 그게 왜 그런 인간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느냐. 내가 잘하는 걸로 세상에 도우려고. 그리고 내가 못하는 거가 있어야 겸손해지니까. 그리고 내가 맞을 때가 있어야 또 틀릴 때가 있어야 내가 불완전해야 남들의 사랑도 받고 남을 도와줄 수 있지. 내가 다 맞으면 나는 외로운 인간이 돼. 내가 다 잘나면 누가 내 옆에 와 있겠어, 그치? 내가 또 다 못하는 인간이 되고 다 틀리면 누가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서 사랑을 또 줄 수도 없고, 우리 서로 사랑 주고받고 도와주고 도움받고 평등하게 살라고 그렇게 만든 거야, 모든 인간이. 그건 대통령도 예외가 아니야. 대통령이 신인 것처럼 모든 걸 다 잘하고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옆에 그래서 참모가 있는 거야. 참모는 대통령을 도와드려야 되고 대통령은 기꺼이 그런 자기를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여러분에게 도움받잖아. 언제 내가 완벽하다, 난 내 말은 다 맞다, 너희들은 다 따라와라, 이런 적 한 번도 없어. 내가 잘못하고 틀리면 얘기해줘라. 내가 모를 때는 알려줘야지. 오히려 혼내켜요. 여러분이 나를 스승이니까 함부로 얘기를 못하고 어떨 때 내가 틀린데도 막 올 때는 아, 그거 내가 몰랐는데 얘기를 해줘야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불완전한 인간인 걸 받아들이는 게 완전한 인간인 거야. 불완전한 인간인 걸 못 받아들일 때 아주 아주 불완전해지는데, 그러면 극좌 극우로 가고 정치인이 지도자가 이 프레임이 완전히 자기가 다 맞다로 가거나 나는 잘났다로 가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그 눈으로 정치를 하고 국민에게 얘기를 하고 그게 열등인데 열등한 짓을 하면 열등한 또 현실이 오고 그러면 절대 지지를 못 받게 되는 거예요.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